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과 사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그리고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이렇게 세 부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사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들 앞에 섰느니라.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아멘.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령님에 대해 오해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먼저 성령님은요, 단지 우리를 위로하시려고 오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물론 우리의 마음 가장 깊은까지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그것만을 위해서 오시는 분이 아니세요. 또 성령님은 우리를 만족하게 하시려고 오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뭐 세상으로 만족할 수 없는 우리의 영혼을 가득히 채워주셔서 넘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세상 것으로 우리를 만족시켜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를 교회 안에만 머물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교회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세워지는 공동체입니다. 아멘. 하지만 성경을 보시면은요, 성령 충만한 교회들은 항상 세상을 향해서 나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들이 두려워함을, 우리들의 두려워함을 담대함으로 바꿔주셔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세상 속으로 보내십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요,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했어요. 공회 앞에 담대하게 서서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라고 외칩니다. 이런 베드로의 연약함은 담대함으로 변했고요. 그의 침묵은 증언으로 채워졌습니다. 그의 두려움도 능력으로 바뀌었어요. 이것이 성령 충만의 역사입니다. 성령 충만은요, 내 마음이 평안하게 머무는 그런 체험만이 아니라 내 만족만을 위해서 은혜를 구하는 것도 아니라 성도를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어떻게 증인의 삶을 사는지, 어떻게 시작되는지, 그리고 성령이 어떻게 우리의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바꾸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연약함과 말과 행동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새 생활은 말씀과 기도로 충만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으로 나아가는 삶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요, 제자들에게 남기신 마지막 유언 같은 말씀, 제자들을 격려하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잘할 수 있어. 무엇을 조심하라는 권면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것들 조심해야 돼. 오늘 첫 번째 본문인, 본문 말씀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은 유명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과 함께 선교의 마음을 두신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인용하는 그런 구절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은요, 예수님이 성령을 받는 목적을 분명하게 집어주시는데요. 예수님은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헬라어로 두나미스라는 단어인데요. 힘, 능력, 권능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 이 단어를 사용할 때는 그런 의미 말고도 권세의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권세. 그러니까 단순히 힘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힘을 행사할 수 있는 권한, 권위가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 힘을 행사할 수 있는 권한, 중요한 거죠. 힘이 넘쳐나는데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어요. 그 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 아닙니까? 먼저 성령은요, 내적인 성화의 권능을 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죄를 이기게 하시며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만드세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라고 말씀하세요. 아시다시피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도 성령의 열매를 보시면 모든 성령님께서 이루시는, 우리 안에 이루시는 모든 예수님의 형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권능은요, 먼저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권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용 가능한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변화시켜 가시는 능력이 성령 충만 가운데 임하시는 거예요. He has to work within us before He can work through us. 다음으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셨다면 성령님은 복음을 증언하는 권능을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보시면은 우리가 나중에도 보겠지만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권능은요, 단지 지적인 설득을 넘어서요, 사람의 마음을 찌르고 변화시키는 힘으로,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나를 변화시킨 성령의 능력이요, 나를 붙들고 사용하셔서 나를 통해 복음의 능력이 다른 영혼들에게 일어나도록 역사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권능은요, 거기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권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말씀에서 성령이 오신 후에 한 번의 복음 선포로 삼천 명이 회심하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 같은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공동체를 세우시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사람을 세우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말씀이죠? 성령의 권능은요, 개인적인 체험에 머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세우고요, 세상 끝까지 복음을 확장하는 힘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장에서의 권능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권능이고요. 세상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말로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권능이고요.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땅끝까지 확장하는 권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은 그냥 나 은혜 받았다, 와 오늘 필을 제대로 받았다, 이렇게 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은 복음이 나를 통해 흘러가게 하는 사건이에요. 성령님께서 내 삶을 복음의 통로로 삼으셔서 가정과 직장과 이웃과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요, 성령 충만한 새 생활은 증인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뜨거운 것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담대하게 살아가는 삶이고요. 나를 위한 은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복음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면은 변하지 않던 것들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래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은 변하지 않던 것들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삶에서 무너지지 않았던 것들이 삶에서 무너지기 시작하고요. 세워지지 않았던 것들이 복음을 통해서 세워지기 시작하고요. 채워지지 않았던 것들이 채워져서 다 됩니다. 다 돼서 복음의 능력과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삶과 입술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넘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하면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된다라는 간단하게, 너무나도 간단한 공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주시는 그 권능은요, 복음을 위한 것임을 깨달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두려움을 또 담대함으로 바꾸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모두가 십자가 사건 후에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 보시면은 이 제자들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인 곳에 숨어서 안에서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어떻게 그러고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변화되는 사건이 근데 있었습니다. 제자들이요, 갑자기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니까는요, 잠갔던 문을 열어가지고 문을 열어버리고 다 뛰어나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닫힌 문 안에서 숨어있던 제자들이 이제는 열린 광장으로 대낮에 예수님을 믿으라고 선포하는 사람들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면은요, 사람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고 있던 두려움을 깨트리시고 새로운 용기를 주세요. 무슨 용기냐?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담대함은요, 성격의 변화가 아닙니다. 소심한 사람이 갑자기 적극적이 되는 그런 정도가 일어나, 그런 정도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초월적인 용기가 그들 심령 가운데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본문인 사도행전 사 장 말씀 보시면은요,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 섭니다. 아마 본래 그들의 모습이었다면은 엄청나게 두려워 떨었을 것이에요. 위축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들이요, 성령에 충만하니까는 두려움이 없이 선포합니다. 사 장 이십 절 말씀 보시면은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담대하게 얘기합니다. 성령의 담대함은요, 위험을 무시하는 무모함이 아니에요. 예. 성령, 성령에 충만하다고 해서 저처럼 이렇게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이 갑자기 높은 곳에서 외줄타기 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거는 객기죠. <laughs> 예. 그거는 성령 충만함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담대함은 무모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겠다는 거룩한 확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성령의 충만함께서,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용기에 있는 믿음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내 삶으로 살아내고 싶어하는 그 열정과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박해가 심해질수록요, 오히려 성령의 충만함을 더 깊이 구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봤는데요, 사 장 삼십일 절 말씀 이렇게 말하죠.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성령의 담대함은요, 두려움에 눌리지 않습니다. 두려움에 눌리지 않고 오히려 기도 가운데 더욱 강해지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넘어갔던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담대하게. 하지만 성령의 담대함은요, 기도 속에서 다시 세워지는 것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계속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들이 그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스데반은요, 돌에 맞아 순교하는 순간에도요, 성령 충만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지 저는 모르겠어요. 돌에 맞아서 죽는데 성령에 충만했어요. 그래도 목숨을 잃는 그 순간에 뭐라고 합니까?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시는 것을 내가 보노라 라고 말합니다. 이거를 못 봤다면은 스데반의 마음이 얼마나 억울하고 그랬을지 저는 감이 잡히거든요. 우리는 살짝만 억울해도 못 참잖아요. 아무런 짓도 안 했는데 올바로 예수님 믿으라고 전했을 뿐인데 돌에 맞아 죽는 상황에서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이 외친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죽음을 넘어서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게 하는 부활 신앙의 담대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담대함은요, 위협 앞에서도 굴하지 않는 담대함, 담대함이며 기도로 더욱 강해지는 담대함이고요, 죽음까지도 이기는 담대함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세상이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감당 못합니다. 우리 안에 두려움은요, 우리에게 현실을 피하라고 자꾸 자꾸 겁을 주지만 성령님은 우리 안에 그 두려움을 변화시키셔서 우리의 소망과 노래가 되게 하시며 우리를 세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의 담대한 증인으로 세워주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절대로 두려움 속에 머물지 않습니다. 믿음과 소망으로 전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 선포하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능력으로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한번 봤지만은요, 오늘 마지막 본문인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그리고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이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우린 여기까지 읽었죠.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였노라. 아멘. 바울은요, 당대 최고의 학문과 수사학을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원한다면은 아덴에 있던 그 철학자들처럼 고상한 언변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킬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요일날 봤죠. 이번 주 수요일날 고린도 후서 보면서 봤는데요. 고린도 교회에서는요, 바울이 말을 잘 못하는 사람으로 알려졌어요. 그는 글은 강한데 와서 말을 하면은 영 매가리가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거죠. 사투리로 하면은. 근데 왜 그랬죠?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의 지혜와 실력을 내려놓고요, 오직 성령의 능력에 의지해서 전파했기 때문이에요. 왜요? 복음은 사람의 지혜로 설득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믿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은요, 보시면은 바울은 복음이 능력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복음은 단순한 가르침에서 끝나지 않고요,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람의 논리로 이해되는 메시지가 아니라요, 성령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실 때 능력으로 역사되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복음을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포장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복음을 있는 그대로 담대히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그 말씀을 통해 역사하셔서 죽은 영혼을 살리시는 것이지, 우리의 논리와 현란한 말솜씨는요, 죽은 영혼들에게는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바울이 말하는 핵심은요, 고린도전서 오 장의 말씀입니다. 아니, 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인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 위에 세워진 믿음은요, 상황에 따라서 쉽게 흔들립니다. 내 논리보다 더 나은 논리가 나오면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사람의 지혜 위에 세워진 것은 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말을 듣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요, 누군가가 흔들리면은 그 누군가가 흔들리면은 본인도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철학적인 논리, 인간적인 감정, 설득력 있는 언변 의존하는 신앙은요, 더 강력한 논리나 더 또 색다른 감정들이 어디선가 나타나게 되면은 거기에 쏙 빠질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러나 성령의 능력으로 세워진 믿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믿음은 설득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심어놓으신 믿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도하는 사람을 설득하는 기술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의 통로로 스스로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언변이 뛰어난 아볼로가 있었어요. 그를 존경했습니다. 인간적인 지혜와 웅변을 존중했던 교회예요. 그렇지만 바울은요, 이 장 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어노라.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능력으로 역사한 것은 바울이 강한 부분, 바울의 그 강한 부분, 강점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바울의 약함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요 예배 때 봤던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여기서 이어지는 거예요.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아멘. 성령의 능력은 우리의 강함을 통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부족함과 약함을 통해 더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에서 행해졌던 전도들을 보시면은요, 항상 이 설득이나 지혜보다 성령이 전도사역의 중심이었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설득과 지혜가 없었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개인적이고 인간적인 설득과 지혜가 없었다는 것이죠. 성령님이 주신 지혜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했어요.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도 보면은요, 화려한 테크닉으로 설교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성령의 능력으로 선포했더니 삼천 명이 돌아왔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도 설교와 함께 병든 자들을 고쳐주고요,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났으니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사도행전 팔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에서 온 성이 기쁨이 충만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도요, 성경을 강론했을 때 많은 헬라인과 귀부인들이 믿음으로 돌아왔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전도의 중심에는 인간적인 설득이나 지혜가 아니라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어요. 우리는 전도를 어렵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나 하나 잘 믿으면 되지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말을 잘해야 하는데, 대상자를 잘 설득해야 하는데, 감정을 좀 어루만져줘야 하는데, 이런 생각들이 하나님의 주시는 메시지와 성령의 역사하심보다 우리 가운데 더 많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전도는 지혜가 아니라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있는 그대로 전할 책임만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 나니아 연대기 혹시 아시나요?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이들 동화인데 거기에 보면은 아슬란이라는 사자가 나옵니다. 하나, 예수님을 어, 비유로 쓴 그런 사자인데, 사자가 맨 마지막에 그 떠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 막내 루시가 막 안타까워하고 같이 있고 싶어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는 뭐라 그러냐면은 그 같이 다니는 그 동물이 하나가 있어요. 반인 반수인 동물 하나가, 동화입니다. 사람이 진짜 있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는 사자니까 우리가 길들일 수 없어. 그러니까는 그 루시랑 꼬마애가 아, 길들일 수 없어도 그는 그, 그는 아직도 좋은 사자야. 그래서 good lion. Tamed lion이 아니라 good lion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복음을 tame 하려고 합니다. 사자는요, 여러분, 우리가 보호하는 게 아니라 사자는 풀어놓으면은 본인이 다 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있는 그대로 놓아드리면 돼요. 전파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능히 할 수 있다는 것을 외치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약하지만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으로 전도하는 것입니다. 복음 자체가 능력이고요. 믿음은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서 나옵니다. 성령 충만한 새 생활은요, 나의 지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삶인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 충만한 새 생활의 열매를 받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증인으로 살게 되고요, 두려움은 담대함으로 바뀌게 되고요, 전도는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것은요, 단순한 교리적인 설명이 아니라 초대교회가 실제로 경험했던 역사이고요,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동일하게 일어나는 현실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없는 신앙생활은요, 앙꼬 없는 찐빵, 바람 빠진 풍선과 같은 것이에요. 한마디로 그냥 껍데기입니다. 겉으로는 종교적인 열심이 있을지라도 실제 삶 속에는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말씀과 기도로 성령, 성령에 사로잡힌 성도들은 세상 한복판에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작은 만남들 속에서도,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셔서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따라, 말씀 떠난 성령 충만함은 없습니다. 기도를 떠난 성령 충만함도 없습니다. 오직 말씀과 기도 안에서 성령님께 붙들릴 때 우리의 삶은 새로워지고 우리의 입술은 담대해질 것이고요, 우리의 발걸음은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결단할 수 있길 바라요. 내 힘과 내 지혜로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이제 내려놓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시선과 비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께서 주시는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여 성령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성령 충만한 새 생활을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새 생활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령께서 임하실 때 권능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을 이 시간에 다시 붙듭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사명을 성령의 권능으로 감당하게 하심을 믿고 간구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여전히 두려움과 연약함 속에 흔들릴 때가 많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주시는 담대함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베드로와 요한이 핍박 앞에서도 담대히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께서 주시는 용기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사람의 지혜와 말솜씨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드러나게 하시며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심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와 세상 속에서 말씀과 기도로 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고 만나는 모든 사람마다 복음의 소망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받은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하며 우리를 권능으로 입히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한 새 생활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일어서서 찬양하신 후에